네, 10월 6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쉬는 날이고요. 오늘 가볍게 몸 상태가 좋진 않아서 가벼운 정말 런닝으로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자, 출발. 1km 5분 13초. 2km 5분 41초. 좀 더 천천히 뛰려고 하는데 또 막상 나오니까 그게 잘 안 됩니다. 5분 중반 페이스 나오네요. 웬만하면 한 6분 정도 페이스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에는 유등교가 그때 폭우 왔을 때 무너져서 이쪽으로 가지 못하고 돌아가야 됩니다. 공사하고 있는 모습. 자, 천변에 입성했습니다. 천천히 뛰어보겠습니다. 3km 5분 39초. 네, 저는 그 저녁에 음식점 겸 술집을 자그마하게 운영하는 사람인데요. 어제는 새벽 돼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라스트 오더 일찍 1시간 땡겨서 마감을 하고 수액을 맞거든요. 수액. 이게 뭐 운동도 운동이지만 요즘에 조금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잠을 많이 못 자서 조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제 단골 손님분들도 많이 걱정해 주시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부담되지 않게 천천히 뛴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큰 부담 없이 참 좋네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뿌리공원까지. 4km 5분 26초. 좀 더 천천히 뛰려고 해도 아이고 한 5분 중반대 페이스로 이게 몸이 기억을 하고 있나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비가 조금씩 내리다 그쳤다 내리다 그쳤다 해서 그런지 도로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날씨도 적당히 시원하고 정말 뛰기는 딱 좋은데요. 컨디션만 좋았으면 진짜 멀리 멀리 가보고 싶은데 오늘은 컨디션이 조금 아직 회복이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천천히 이렇게 조깅식으로 갔다 오겠습니다. 앞에 뭐 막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5km 5분 26초. 그래도 달릴 때는 쌩쌩합니다. 코도 안 막히고 기침도 잘 안 나고 땀도 나고 해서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달릴 땐 참 좋습니다. 그냥 좋아요. 야, 고속도로 뻥 뚫렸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저밖에 없습니다. 와, 하늘은 조금 흐리네요. 거진 다 왔습니다. 가자.
안영교 지나갑니다. 앞으로 가면 뿌리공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안영 IC입니다. 안영 IC에 6km 5분 29초. 날씨 좋을 때 애들이랑 가족들이랑 같이 와서 여기서 뛰어놀고 하면 되게 좋습니다. 널찍하죠? 음수대랑 화장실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화장실 한번 들렸다가 가겠습니다. 네, 7km 5분 37초. 아, 이거 물을 먹지 못하게 약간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애매한데. 어쨌든 저는 이걸 갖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7km 지금 처음 급수하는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8km 6분 6초.
9km 5분 39초. 아, 제법 이제 해가 져서 어수룩해지고 있습니다. 고요한 하천이네요. 하천 저녁. 또 5분 25초. 11km 5분 12초. 한적하니 좋죠. 아, 조용하니 좋습니다. 아, 희한합니다. 불과 어제 새벽에, 아니 오늘 새벽에 수액 맞고 상태가 그닥 좋지 않았는데 천변 나와서 런닝만 하면 정말이지 거짓말처럼 쌩쌩해집니다. 아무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참 좋습니다. 자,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가자. 서부터미널 앞입니다. 12km 5분 43초. 버드내 아파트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버드내 앞 먹자골목입니다. 술집골목. 아직은 좀 한산합니다. 13km 5분 6초.
네, 워치 멈추겠습니다. 13.51km, 1시간 14분 36초, 5분 31초 페이스, 1259kcal. 네, 오늘 컨디션이 조금 난조긴 했지만 그래도 막상 뛰니까 또 쌩쌩합니다. 덕분에 잘 뛰었습니다. 집에 가서 씻겠습니다. 속에 바람막이 입어서 속에 입은 반팔이 땀 범벅입니다. 잘 뛰었습니다.